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프로젝트 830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더 프로젝트 830의 취지가 제품이 판매되는 수익은 제가 가져가는 건 없고요. 전부 컨텐츠, 영상 제작비로 사용이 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많이 소통하고 어떤 식으로 국내 브랜드, 한국 패션 산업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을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이거는 계속 협의가 좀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당사자와는 이야기를 나눈 부분이고요. 최근에 올라간 영상 중에 그 호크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중학생 친구인데 호크 친구가 만드는 제품들은 굉장히 독창적이고 창의력 있는 제품들이지만 저희가 웨어러블하게 입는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다소 실용적이지 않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호크 친구가 좀 더 옷을 잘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지원을 해주려고 하는데 한국의 그런 어린 친구들이 패션에서는 이렇게 지원받는 프로젝트가 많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호크 친구가 어리기 때문에 고려해야 될 상황이 많아요. 부모님에게도 허락을 받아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 학업 같은 거를 소홀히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고려해서 지원해주는 영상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지원을 받아서 의류를 만들어 볼 생각은 있어?
있죠. 저는 영광이죠.
그러면은 소량으로라도 우리가 그런 거를 다 현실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전달이 가능하게끔 팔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로 어드바이스를 해줄게.
네네. 네. 네.
너는 이제 디자인만 딱 충실하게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정말 어릴 때부터 그 사람마다 입혀 놓고 막 그림을 그린 게 많거든요.
응, 응, 응,
그런 것도 있어서 맨날 저는 살짝 그런 걸 막 생각을 해 놔 가지고 그런 막 아이디어 같은 건 좀 많은데 현실에서는 지금 불가능해 가지고 맨날 못하고 썩히고 막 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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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뭐 사실 그것도 다 너가 관심이 있으니까 뭐 이게 문구점이나 이런 데서 이제 재료 같은 걸 구해서 커스텀을 한 거지.
네.
그런 걸 그려놓고도 아무것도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넌 어쨌든 구현을 했고 그걸 내가 보고 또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렸고.
네. 네.
그래서 한번 구독자분들한테 너의 그런 좀 디자인적인 감각을 한번 보여드리자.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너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전화를 한 거니까 무조건 100% 확정이다 이거보다는 일단은 알겠어. 마음 이제 무슨 말인지 알았어. 팀이랑 한 번 더 상의를 한번 해볼게.
네. 감사합니다.
알았어.
제품이라는 거는 누구에게 다 모든 사람들에게 전부 다 완벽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열심히 제작한 제품이지만 요 점은 되게 좋다, 그리고 요 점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를 전부 영상에 담으면서 혹시 관심이 있으셔서 구매해서 스타일링 하실 때 인지하고 구매 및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 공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싱글 코트는 컬러는 블랙과 네이비, 그 다음에 카멜 컬러 이렇게 나왔죠. 근데 가장 좋아해 주셨던 분들이 넥 워머에 대한 디자인을 가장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넥 워머 같은 경우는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나와서 불편한 점도 있고 괜찮은 점도 있습니다. 전부 다 버튼을 잠가서 착용을 했을 때 이 넥 워머 하나로 보온성도 올라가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버튼을 오픈했을 때는 이 넥 워머가 있는 상태에서 오픈을 하게 되면은 다소 좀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은 좀 알아주시고 오픈했을 때는 좀 분리를 해서 일반적인 싱글 코트로 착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에 대한 얘기인데 싱글, 더블, 더플 전부 한국의류시험연구원에 제출을 해서 검사를 맡은 이 내용을 공식 홈페이지에 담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이 되신다면은 정확한 원단의 혼용률을 포함을 했으니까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데 시험 성적서를 보게 되면은 사료 1이 카멜, 사료 2가 네이비, 사료 3이 블랙인데요. 캐시미어를 보게 되면은 카멜과 네이비는 11%가 들어갔는데 블랙 컬러는 9.6이 들어갔어요. 이런 게 왜 그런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답변을 해드리면 이렇게 시험 성적서를 보내도 뭐 1에서 2 차이는 난다고 합니다. 왜냐면 검사하는 도중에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통상적으로 비슷한 결과다라고 답변을 저희도 이 한국의류시험연구원에서 받아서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피드백을 한번 읽어보면은 기장이 길다는 말이 있었어요. 지금 2020년도 기준으로 이 정도의 총기장이 가장 트렌디한 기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트 기장이 짧다 그래서 비율이 좋아 보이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롱코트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오히려 기장이 짧은 코트보다 좀 더 비율이 좋아 보이고 옷의 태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한번 착용해 보시면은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의외로 여자분들이 입을 수 있냐고 또 문의가 많았는데 남녀 공용 제품은 맞지만 제가 좀 그래도 남성분들이 더 잘 어울리게 만들기는 했어요. 품이 좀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오버하게 입으실 분들은 가능하겠지만 여성분들이 입기에는 조금 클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출시 시기가 늦어서 이미 코트를 사버린 사람들이 많았다. 그래서 좀 아쉬웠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이거를 수익적으로 생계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유튜브 영상도 찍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시기를 최대한 맞추겠지만 항상 늦어질 것 같다. 후속으로 나온 모델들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더플 코트는 제가 막 더플을 엄청 자주 입지는 않아요. 왜냐면 더플을 입으면은 살짝 사람이 뭔가 캐주얼하면서 좀 부드럽고 귀여운 느낌이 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제 얼굴이랑 더플이랑 완벽하게 어울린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저는. 그래서 제가 더플을 자주 입진 않지만 종종 착용하는 입장으로서 이번에는 좀 버튼 형식으로 돼서 재원단의 부자재를 사용을 해서 디자인을 한번 해봤고요. 재밌는 점이 있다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일자로 버튼을 닫는 형식도 있겠지만 자유롭게 커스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착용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바뀌게끔 좀 재밌는 제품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런 시도를 해봤는데 이 제품도 역시나 단점이 있습니다. 안에 지퍼라든지 버튼이 따로 없어요. 지퍼 같은 경우는 너무 무거운 거를 쓰게 되면은 무게감이 좀 늘어나서 그냥 좀 가볍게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외부에 있는 버튼으로 활용을 하셔서 스타일링 하셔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스타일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컬러는 지금 멀티 컬러 체크와 네이비 컬러가 있는데 네이비는 캐시미어예요. 근데 멀티 컬러는 캐시미어가 아닙니다. 멀티 컬러는 제가 단순히 만들고 싶어서 만든 컬러라서 멀티 컬러만 캐시미어가 아닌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버튼 플라스틱이죠? 네, 이 버튼 플라스틱이에요. 제가 원하던 버튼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고가의 버튼이어서 그거 가격적인 부분을 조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플라스틱 버튼을 사용을 했습니다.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 괜찮은 플라스틱 버튼을 사용을 했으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여러분들 스타일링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더블 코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이 제품도 굉장히 예쁘고 원단도 좋아요. 이 코트에도 넥 워머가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나왔는데 싱글 코트보다 다소 이 넥카라의 존이 좀 넓게 나오는 게 특징적이기 때문에 더블 코트에 이런 넥 워머 부분이 조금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넥 워머 위에다가 뭐 목도리를 한 번 더 해준다던가 착용을 분리하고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더블 코트의 예쁜 핏이 나옵니다. 그런 핏, 그 다음에 코트 이번에는 원단, 이 두 가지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썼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분들도 이 정도 가격대의 핏 원단을 느껴보셨으면은 아, 이 정도 가격은 정말 합리적이다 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수익을 얻는 프로젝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좀 내 거다 라고 말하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신경을 썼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컬러는 이제 블랙이랑 카멜이 있는데 아, 이거 블랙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은 정말 손이 많이 가는 더블 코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도 싱글 코트와 같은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싱글 코트의 그 칭찬을 해주셨던 분들이라면 싱글 코트의 그 오지는 원단의 더블 코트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쉬운 점, 제가 생각하는 아쉬운 점을 같이 공유해 드렸고, 그리고 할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세일을 하나요? 저희? <laughs> 1년에 한 번? 여러분들이 처음 원하신다면 1년에 한 번 구독자분들도 만나보면서 아니면 또 다른 이벤트로 그런 개념의 이제 할인은 들어갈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옷을 판매하려고 뭐 재고를 없애려고 세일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